안녕하세요, 예봄튜브의 예봄입니다. 오늘은 브라우니빵을 만들 거고, 얘는 제 친구 하람이에요. 오늘은 하람이랑 같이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이거를 뜯어서
도와줄게요.
여기다가
먼저 제가 뜯어서 넣어주면 돼요. 모래원.
모래야?
아니야. 약간 모래 느낌. 약간 모래 느낌이야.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조금만.
먹지마, 이제. 자, 이제 여기다가 물을 55ml.
너가 물 넣어.
물 55ml 넣는 건데.
30ml인데? 그래. 하람 넣어봐. 30. 이거 저하고
아니, 왜 거기 나와 있는 거야?
30ml인데? 30ml 아니요, 30ml라고 쓰는 거요?
55ml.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 조금만 더 잡아보고
쳐서 하는 거 아닐걸요?
좀 들을 거예요. 두 개로 나눠서.
부풀어 오르지 않을까요? 네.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어이구, 내가 한번 해볼게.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저 따라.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어요. 전자레인지를 돌리는 동안 4분 동안 기다려줍니다.
저는 맛있게 먹고 있어요.
사람이 맛있게 먹고 있는 중이죠. 반죽을 먹고 있는데 맛있나요? 저도 한 입만. 3, 2, 1,
땡!
뜬, 뜬,
소감?
끝!
아니, 끝이 아닌데. 어떨 것 같아요?
소금만 넣어주면 돼요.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지금?
탄 냄새. 저
탄 냄새?
응?
한번 냄새 맡아볼게요.
아니, 그 말고 여기에서 나는 냄새 있잖아.
소금 냄새?
빵 냄새!
빵 냄새 나죠?
빵 냄새 나요, 빵 냄새.
와,
빵 됐어?
오, 부풀어 올랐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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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는 거 아니야.
오. 이제 이걸 뿌려줄 거야.
냄새 좋다.
내가 먼저 뿌릴 거야.
아, 설탕이구나. 슈가 설탕.
그치?
살살, 살살. 우와. 야, 잠깐, 잠깐. 좀 마셔.
이제 도착.
자, 애겸이도 좀.
저기 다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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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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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달콤해.
으아, 떨어뜨렸다. 야, 기다려, 기다려. 뒤로 가, 뒤로 가.
아까 만들었던 브라우니 빵을 먹어볼 거예요. 그 전에 칼로 브라우니 빵을 잘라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맛있겠다.
맛있겠죠?
어떤 맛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찍어 드십시오.
어구, 잘못 만들었다. 이거 빵 아니야. 빵 아니야. 먹을 수가 없어.
숟가락으로 드릴까요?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겠다.
먹을 수가 없어.
뜨거워요? 뜨거워?
자.
조금만. 초코랑 뜨거워요.
아이,
드세요. 드세요. 잘 나왔다.
진짜 진하다.
맛있어요.
맛있고 사르륵 녹는 것 같아요.
네, 입에서 살아요.
근데 너무 뜨거워.
난 안 뜨거워.
맛있죠?
냠냠냠냠.
아.
나 무슨 애기야? 진짜 애기 저기 잡혔거든.
여기 봐봐요.
아이!
소금 있네요.
오, 설탕이야.
저도 예봄 많이 해볼게요. 아이고, 너무 많이 했네. 아, 뜨거워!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버릴 건 버리고 와.
야, 나 이거 찍어.
야, 버릴 건 버리고 와.